안녕하세요. 돈되는 상식입니다. 구직자 취업 촉진 및 생활안정 지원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국민취업지원제도가 시행되었는데요. 1인당 최대 300만원의 구직촉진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21년도에 비해 수급 자격 및 조건 등이 크게 완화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신청 대상이 되지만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네요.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취업을 원하는 사람에게 취업지원 서비스를 종합적으로 제공하고 저소득 구직자에게는 생계를 위한 최소한의 소득을 지원합니다. 지원 대상은 참여자의 소득과 재산 등에 따라 두 가지 유형으로 지원을 하는데요. 1유형은 구직촉진수당과 취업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며 요건심사형과 선발형으로 구분됩니다. 요건심사형은 15세에서 69세 구직자 중 가구단위 중위소득이 60% 이하로 재산이 4억원 이하이면서 최근 2년 안에 100일 또는 800시간 이상의 취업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지원합니다. 참고로 22년도 기준 중위소득 60% 이하는 4인 가구는 307만 2,648원 이하입니다. 선발형은 요건심사형 중 취업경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사람으로 취업경험과 무관하게 지원을 받을 수 있지만 18세 이상 34세 청년은 가구단위 중위소득 120% 이하이고 재산 5억 원 이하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이 유형은 화면에서 보이는 저소득 및 특정 계층과 결혼이민자, 위기청소년, 월소득 250만원 미만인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, 영세자영업자 등에 지원되며 중위소득 100% 이하인 사람에게 지원됩니다. 1유형 참여자에게는 구직촉진 수당이 지급되는데요. 고용센터가 제공하는 취업지원 서비스를 통해 구직 활동을 수행하게 되면 구직 중 최대 300만원을 매월 50만원씩 6개월간 지원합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. 이 유형 참여자는 직업훈련 참여 기간 동안 생계부담 완화 차원에서 월 최대 28만 4천원을 최대 6개월간 지원합니다. 지급 방법은 본인 명의 계좌로 현금으로 지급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듯 하고요. 신청 방법은 워크넷에서 구직 신청을 하시고 고용센터 방문 또는 국민취업지원제도 홈페이지에서 취업지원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실업급여와 중복 참여는 불가하고요. 1유형은 실업급여 수급 종료일로부터 6개월이 경과한 후 참여하실 수 있고 2유형은 실업급여 수급 종료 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네요. 이와 관련해서 더 자세한 문의는 고용노동부로 먼저 문의를 해보시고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